안녕하세요. 우석이 대학생 만들기 시라노 대학생활 조작단 송태룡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스무 살 일삼학번 새내기 이우석 군의 대학생활 프로젝트를 직접 그 과정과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자, 스텝 원. 넌 공부만 하니? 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초, 중, 고등학교 내내 같은 똑같은 친구들과 옆 친구와 똑같은 공부를 하셨습니다. 얼마나 지루하지 않나요? 여러분들은 이제 대학생이 됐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자신이 원하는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laughs> 자, 보시겠습니다. 이건 바로 선호하는 취미와 특기를 순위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의 취미 특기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독서, 영화 감상, 진부한 것들. 또 여기 보시면 또 웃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건지 찾으셨나요? 아니, 취미 특기가 같습니다. 독서, 취미도 독서, 특기도 독서. 취미 구기운동, 특기 구기운동. 네, 아주 진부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진부한 취미와 특기를 갖고 싶, 갖고 있으시고 싶습니까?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보셔야 될 점은 이 취미 특기 선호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구직자들입니다. 여러분들 같은 새내기가 대학을 졸업하고도 이런 진부한 취미와 특기를 갖고 졸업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취미와 특기를 가질 때입니다. 자신만의 특별한 것. 그럼 이 특별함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동아리입니다. 여러분 무한도전 보셨나요? 응원단편 아주 멋있었죠? 네, 이런 응원단이나 아니면 그 댄스 같은 활동적인 동아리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의 전공이나 아니면 심층적인 무언가 문학적인 걸 공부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학술 동아리, 그리고 네, 이런 밥 아저씨가 함께하는 네, 미술 동아리, 예술을 위한 미술 동아리, 그리고 여러 가지 구기 종목이나 아니면 여타 뭐 여러 운동을 배울 수 있는 네, 그런 스포츠 동아리가 있습니다. 우리 우석이는 지금 어떤 동아리에 있냐면 자신의 전공은 전자공학과지만 네, 자신이 좋아하는 네, 마케팅이라는 마케팅 동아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얼핏 보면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요즘은 융합의 시대입니다. 아주 우리 우석이 잘했습니다. <laughs> 다음 보실 것은 대외 활동입니다. 대외 활동 아주 중요합니다. 네. 이런 봉사활동, 네, 따뜻함과 뭐 베푸는 그런 사랑을 나누는 네, 봉사활동과 그리고 자신의 정보를 알리고 사람들한테 네, 진실을 알리는 기자단, 또는 네, 직접 마케팅을 실, 이론에서 배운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해볼 수 있는 마케터, 그리고 이 모든 걸 다 포함한 상상univ가 있습니다.
네, 우리 우석이는 이 상상univ에서 프레젠테이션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네, 아주 열심히 듣고 지금 엄청나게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이 상상univ가 엄청나게 많은 프로그램을 갖고 있어서 사실 취미와 특기를 만드는데 이만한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가장 먼저 보시겠습니다. 바로 음악 분야인데 여러분들 뭐 밴드 뭐 이런 거 상상univ는 다릅니다. 뮤지컬, 디제이, 전자음악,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없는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맨날 축구, 야구 지루합니다. 스킨스쿠버, 요트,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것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활동, 여러분 파티 플래너, 여러분 파티 한번 열어보신 적 있습니까? 없죠? 여기선 열 수 있습니다. <laughs> 캘리그라피 처음 들어보시는 분 많을 겁니다. 네, 이거는 나중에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스피치. 네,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상대방한테 정보를 전달하는 스피치. 네, 중요합니다. 네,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배울 수 있는 상상univ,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 어느 곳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종이랑 지금 펜을 다 꺼내서 현재의 취미와 특기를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말한, 앞서 말한 그 활동들을 한 뒤에 육, 육 개월이든 일 년 뒤에 자신의 바뀐 취미와 특기를 적어보십시오. 특별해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소중한 만남. 네, 이것은 여, 어, 인맥 대마왕, 네, 이현정 씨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현정입니다. 네, 소중한 만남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정, 어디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밥에서 같이 나옵니다. 밥 한번 같이 먹자. 한국 문화 중에 제일 특이한 게 같은 그 국그릇을, 국, 국을 같이 떠먹는다는 겁니다. 그게 사실 침이 들어가요. 그래서 외국 친구들은 엄청 더럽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코리안 문화죠. 네, 한국의 정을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밥을 먹으면 네, 친구 먹는 겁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네, 한국 친구들과도 항상 있을 때 밥, 외국 친구들과도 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죠. 네. 근데 외국 친구들과 밥을 먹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바로 Dutch, Dutch pay. 네, 가장 중요한, 서로 가격을 같이 내야지 괜히 자기가 먼저 돈을 내거나 아니면 사달라고 조르거나 이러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점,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함께 여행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우석이는 네, 놀랍게도 이 외국인 친구들과 여행을 갔습니다. 왜 우석이한테 물어보니까 이런 외국 친구들과 여행을 하고 나서 유대감이 형성되고, 그리고 지금도 연락하는 사이가 되었고, 그리고 미팅의 기회도 얻을 뻔했는데 네, 아쉽게도 네, 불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저는 손이 두 개입니다. 근데 우리 팀원들 합치면 손이 여섯 개입니다. 이제 곧 여덟 개가 될 건데 여덟 개의 손과 두 개의 손이 하는 일, 어느 게 더 빠를까요? 바로 여덟 개가 하는, 여덟 개가 손으로 하는 게 빠릅니다. 이 사람들이 왜 웃고 있을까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다 웃고 있어요, 이렇게. 네. 고등학생, 대학생, 군인, 어, 잘 모르는 사람들 다 웃고 있습니다. 왜 웃고 있을까요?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우석이도 선배, 동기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십시오. 혼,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혼자 하려 하지 말고 같이 도움해서 하십시오. 자, 그러면 그 다음은 어, 나라는 나만의 힐링이라는 주제로 우리 이우석 군이 직접 나오셔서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텝 쓰리 나만의 힐링 부분을 맡게 된 이우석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고등학교를 나오셨을 겁니다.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했을 때 그 하게 된 이유는 아마 대학교에 오기 위해서인데, 그 공부를 하다 보면 아마 내가 대학교에 가면 꼭 연애를 해야지, 운동을 해야지, 문화생활을 꼭 즐겨야지, 그리고 여행을 해야지 한 번쯤은 꼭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속된 말로 미녀죠. 좀 더 심하게 표현하자면 똥 만드는 기계죠. 여행, 여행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추억, 추억, 추억.
자유, 자유, 자유.
어떤 여행을 가고 싶으세요?
혼자.
저는 여행하면 유럽 배낭여행이 먼저 떠오릅니다. 이런 유럽 배낭여행, 이런 유럽, 유럽 배낭여행을 한 번쯤은 꿈꿔봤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럽 배낭여행은 일단 새내기한테는 영어 실력이 부족하고 돈이 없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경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국내 여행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국내 여행은 일단 영어 실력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외여행에 비해 상대적으로 돈이 덜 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더 큰 여행을 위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곳을 갔다 왔습니다. 강원도 수원, 서울, 제주도. 이, 이 두 곳은 살고 있는, 살고 있는, 살고 있는 곳에서 가까운 곳입니다. 하지만 이 두 곳은 살고 있는 데서 좀 먼 곳이죠. 하지만 이런 곳에서 새로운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되게 새로운 것도 많이 느끼고 되게 소중한 경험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운동. 여러분은 아마 고등학교 때 공부만 했을 겁니다. 공부만 했죠. 그래서 그럼 공-, 책상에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면 살도 많이 쪘을 겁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꿈꾸는 이 상태로 변하기 위해선 운동이 꼭 필요하죠. 하지만 맨날 허구날 축구, 농구, 그리고 배구, 아, 피구 <laughs> 이런 운동보다는 좀 체계적으로 배워서 할 수 있는 수영, 암벽 등반, 패러글라이딩, 테니스, 헬스. 저희는 이런 운동을 추천합니다. 이런 운동은 아마 평생의 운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여러분은 아마 매우 바, 바쁘셨을 겁니다. 여유가 전혀 없었죠. 고등학교 때도 소소하게 이런 사소한 문화생활들을 조금씩 즐겨왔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이런 소소한 문화생활도 대학생활 때 계속 이어진다면 소중한 휴식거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어, 연애 전문가 윤태리씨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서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우석이의 연애를 책임질 자칭 연애 전문가 윤태리입니다. 모든 대학교 신입생들이 그렇듯 인생 최대 암흑기 고등학교 삼 년을 지나고 자, 이제 막 외모에 눈뜨기 직전에 마치 능력 있는 삼십 대 대기업 사원이 고등학교 교사인 부인을 찾는 그런 듯한 사진인데 이제 스타일에 눈을 뜨고 이제 멋지게 환골탈태를 한 후에 대학교에 들어가게 되죠. 이제 우석이는 이제 대학교에, 대학교에 들어가기 직전에 관심사가 첫 번째 여자친구, 두 번째 여자친구, 세 번째도 여자친구로 들어오게 됩니다. 동기 중에 수지, 유나, 손나은, 아이유. 현실은 모나미.
저 정도? 괜찮은데.
한값 없는 개그우먼들 뿐이죠. 잠깐 여자분들한테 넘어가 보면 송중기. 다 이렇게 꽁꽁 울지만 현실은 동기 둘이서 자신감을 하죠. 아, 재수할까? 딴 데 가면 나아질까? 하면서 가지만 글쎄요. 이제 우석이는 이제 거-, 과가 아닌 이제 다른 우리 과가 아닌 다른 전체 학교로 눈, 눈을 돌리게 됩니다.
그런데.
공대인 우석이는 이제 자기, 자기 스스로 위안을 하기 시작하죠. 공대라 그래.
나는 인문대는 더 좋은 사람이 많을 거야. 내 운명은 사회과학부에 있어. 이 우석이가 저희 학교, 우석이네 학교에 커뮤니티가 하나 있는데요. 그 커뮤니티가 저희는 익명 사랑방처럼 너는 어떤 사람일까 익명으로 저희 우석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여기다 쓰면 그 정보를 알려줘. 각각 그 분을 아는 사람이. 근데 이거를 맨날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우석이가. 첫 번째. 어, 원빈? 아, 나야. 나야. 클릭하죠. 근데 저는 아니죠. 두 번째. 이 학기까지 여자친구가 없던 이유가 있어. 한 학기 동안 나만 바라봤던 여하구가 있을 거야. 클릭해보지만 아니죠. 귀여운 거 난데 용지간 사 층에 살지만 용지간 일 층도 클릭해봅니다. 근데 현실은 내 지갑 가져간 사람 잘 보고 프로필 세 개라든지 이런 안 좋은 얘기들만 나오게 되죠. 정신없던 일 학기가 끝나고 이제 이 학기가 반이나 지났는데 스타일도 좀 괜찮아졌겠다. 이제 좀 우석이가 멋있어졌지만 연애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음, 미숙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우석이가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아, 연애는 내가 일부러 막 찾는다고 해서 찾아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오는 거구나. 취미나 특기를 즐기면서도 내 운명의 여자를 만날 수 있고, 새로운 만남, 축축빵빵 외국인 여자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문화생활을 즐기면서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결국엔 연애로 도래할 수도 있는 거죠. 운동과 능력, 외모를 겸비한 우석이가 마음에 드신다면 따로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었어요? 다 잘 보셨나요?
네. 네.
네, 우석이는 지금 성장 중입니다. 스텝 일, 취미 특기. 스텝 이, 새로운 만남. 스텝 삼, 여가 문화생활. 스텝 사, 연애. 이런 네 가지 단계를 한 단계 한 단계 올라 우석이는 현재 멋진 대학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석이는 성장 중입니다. 저희 시라노 단의 조작단의 다음 목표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바로 당신들이 주인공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에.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아까 아까 알려준 사진.
아, 캘리그라피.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저요.
어떤 겁니까?
그거 글자를 그림처럼.
네, 바로 맞습니다. 글자를 그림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는 네, 예술 중에 하나입니다.
월요일. 월요일.
특히 악필이신 분은 글씨 교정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십일월 월요일.
네. 그럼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저 진행할 원래 평소에도 말투 그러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발표를 할 땐 이렇게 하지만 어, 남성분을 대할 땐 또 다르고 여성분을 대할 땐 다르고 또 여자친구분을 대할 땐 다르고 교수님을 대할 땐 다르고 사람에 맞게 네, 저의 네, 목소리 톤이나 그 볼륨을 네, 맞추, 네, 조절합니다.
알겠어요.
네. 또 다른 질문 없으신가요? 네, 그럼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거기 서 보실까요?
네.
따라했어.
따라하기 너무 힘든데?
어, 이거 힘든데요?
힘든데요? 그 화가 따라한 거 아니에요?
아, 밥 아저씨.
네, 밥 아저씨 사진에 나왔던.
사실 밥 아저씨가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 밥 아저씨가 나오니까 나도 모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따라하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부터?
저부터 할까요?
네.
어, 일단 뭐 다들 보셨겠지만 굉장히 노력한 티가 많이 납니다. 중간중간 되게 창의적인 것도 보였고요. 자, 이건 뭐 우스갯소리로 들릴 수도 있는데 중간에 상상univ 소개하는 게 있었어요. 그쵸?
네.
자, 여러분 발표하실 때 제일 첫 번째로 하실 게 영순위는 바로 청중 고려입니다.
맞습니다.
그쵸? 아니면 이 농담, 이게 웃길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공모전에 나가서 가끔 그런 팀이 있습니다. 해당 회사를 정말 무자비하게 질타를 해요. 현재 하고 있는 건 옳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 백이면 백 다 떨어집니다. 예. 왜냐? 물론 더 나은 솔루션을 제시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그 자존심을 극복할 만한 솔루션은 대학생 머리에서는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떨겨요. 지금 넣은 거 지금 여러분들 보고 한번 웃으셨지만 팀장님도 굉장히 기분이 좋으셨을 거예요. 물론 저희도 저희가 중간에 끝에 나와서 살짝 언짢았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 어, 그냥 우스갯소리일 수도 있지만 넣는 거 어, 저는 추천해드립니다. 오히려. 네, 잘하셨어요.
저는 <clears throat> 네, 동의하는 게 저희 발달과정 가끔 신청하는데도 아, 서울의 뭐 스피치 클래스 강사님 강의를 한번 봤었는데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스피치를 더 배워보고 싶어요 라고 신청하면 네, 떨어뜨려요. <laughs> 네, 이거는 거의 엘지의 지원서를 쓰면서 삼성 스마트 티비가 그렇게 좋던데 제가 엘지 들어와서 삼성만큼 좋은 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는 꼴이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뭐 그런 뭐 청중을 배려했는지 그냥 넣으신 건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잘 넣으셨고요. 저는 역시나 이제 스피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송태종 씨는 지난번에 제가 지적해드렸던 시선 부분은 또 완벽해졌어요. 예, 시선을 잘 돌리시더라고요. 아주 티 안 나게. 근데 이제 좀 아쉬웠던 건 잔 이동이 너무 많아요. 조금만 이동을 조금 줄였으면 좋겠어요. 예, 화면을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가리는 경우도 되게 많으니까 그런 건 좀 아쉬웠어요. 근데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다 공감하시겠지만 되게 청중을 흡입도 잘했고, 예, 재미있게 잘 진행하셔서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특히 막 이현정 씨를 대신하는 부분은 진짜 어, 감탄의 부분이었어요. 잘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청중을 또 배려하는 게 뭐냐면 중간 사진 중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사진이 지금 웃고 있어요 라고 했는데 이건 발표자가 갖춰야 되는 태도예요. 이미 자료는 만들어져서 나와 있고 그 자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선 중간중간 옥의 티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사람이 만든 건데. 그럼 잘못된 부분을 인정하고 잘 안 보이시겠지만 웃고 있어요라는 상황 설명까지 해서 자기 발표에 크게 무리 없이 넘긴 점. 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그냥 예, 뭐 예, 이렇게 다 웃는데 우리 우석이도 웃어요 하고 넘어가죠. 그러니까 약간은 철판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그게 조금 차별화가 됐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고, 두 번째 발표하신 우석 씨는 그 여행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뭐세요? 하고 질문을 던지셨는데 저는 차라리 그 부분에 뭐 대학생들이 가장 하고 싶어하는 여행 일 위가 유럽 여행인데 유럽은 힘드니까 국내 여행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설문을 넣고 보조자료를 넣었으면 조금 더 객관적이고 설득력이 높은 스토리로 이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본인이 예상했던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나오지 않으니까 말은 더 빨라지고 하지만은 삑사리가 나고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이 아쉽긴 했지만 예, 구도 자체는 좋았어요. 근데 조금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한번 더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내가 여기서 내가 질문하면 진짜 내가 질문한 대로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잖아요. 질문한 대로 원하는 답변이 나올까? 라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발표하신 분은 우리 예, 아, 저 미소가 아름다운 윤 <laughs> 혜린 씨는 어, 방금 전조의 준희 씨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문장 하나하나 자체는 전달력도 좋고, 예, 포인트도 좋고, 억양도 좋고 다 좋은데요. 성량도 좋고 다 좋은데 약간 이음새가 어, 오늘은 좀 예, 부자연스러웠던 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잘하셨어요. 네. 아우, 시라노 진짜 잘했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